Oh my god! 끊었어! 오! 이야, 이거 끊었네? 이게 뭐냐? 난리냐, 이게? 자, 지금 최정이 여길 끊었습니다. 이거 안 받고요. 여기 다 죽는데, 끼우면? 끼우면 다 죽는데도 불구하고 먼저 끊어가지고 이쪽을 지금 흔들었잖아요. 그러니까 단수 치고 나오고, 자, 이걸 잡았어요. 야, 이건 뭐 지금, 와, 이건 뭐 난리 났네? 이쪽 좌상기 쪽을 지금 김은지 선수 잡아서 손해가 없다는 뜻이고, 최정이 여기 끊으면 어떻게 되는 거냐? 이거 끊으면 지금 여기 이렇게 치고 이거 빵 따내면 지금 여기 다 죽었는데? 좌상기가 더 크냐 아니면 중앙이 더 크냐인데 이거는 나갈 수가 없잖아. 이거는 나갈 수가 없을 것 같은데? 흐름이? 나갈 수 있는 건가? 이게 막상 나가서 버티나요? 이게 모양은 나쁜데 상관없다는 얘기입니까? 와, 여길 씌웠어요. 이쪽에 나와서 끊는 것도 약점을 없애면서 요대마만 잡으면 무조건 좋다는 얘기입니다. 예, 나가진 못한다는 얘기 같아요. 나가면 여기 끊고 이거 따라 나가면 둘 중에 하나 죽으니까. 예. 자, 이걸로 일단 여기 접수하면서 이쪽 돌로 인해서 우변 쪽도 다 내 거다. 뭐 이런 뜻이죠. 야, 지금 요 정도로 지금 최정은, 예, 내가 이 바둑 나쁘지 않다 이런 뜻입니다. 근데 좋아 보여요, 이 수는. 살렸어요? 심한 거 아니냐? <laughs> 야, 고길 살리냐, 은지야? 야, 이거 살리면은 최정 언니 약간 열받지. 이건 최정 많이 열받을 것 같은데? 야, 이거 여기를 살리는 건 좀 심한 거 아닌가? 오우. 이거는 역전될 것 같은데, 흐름이. 예, 이거 완전 역전 흐름 아닙니까? 거기까지 살리는 건 좀 심하죠. 지금 밑에 약점도 있는데. 와, 이제 반집 승부 됐어요. 그러니까 김은지 선수가 차이를 좀 이렇게 벌려놓으면은 그 다음에, 예, 최정이 따라붙어가지고 반집 승부가 되고 계속, 계속 그런 흐름인 것 같아. 예. 왔다 갔다 왔다 갔다. 근데 아직까지 최정이 역전까지 시켜본 적은 없고요. 예. 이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데 이거는 여기 받을 것 같습니다. 여기를 건너붙이는 수가 너무 지금 좋은 자리라, 예, 여기를 막던지 여기를 차렷해가지고, 예, 요 자리가 급소 아니에요? 여기 들여다보는 거? 요 자리 둘 것 같네요. 예, 여기가 급소 자리거든요. 이거 두면은 받을 수가 없을 것 같은데, 제가 볼 때. 예, 요 자리가 급소예요, 요 자리. 둘 것 같습니다. 예. 이제 시간이 없어가지고, 예, 무조건 빨리 둬야 되니까.
자, 최정 지금, 예, 10초 남았어요. 여기 둬야 됩니다. 10초 남았어요. 자, 9, 8, 7, 6, 5, 4, 3, 2, 1. 이렇게 뒀어. 야, 아니, 근데, 여기가 정수인지 여기가 정수인지는 모르겠는데, 최정은 이게 정수라고 보네. 예, 차렷했죠. 무조건 죽었다는 얘기야, 지금 최정은. 너, 은지 말이야, 어? <laughs> 너, 아니야, 알았어, 알았어. 너는 오늘 좀, 예, 오늘 좀 향냄새 좀 맡아야 되겠다는 뜻이죠. 예. 자, 오늘 최정 선수가 지금, 예, 김은지한테 향냄새를 좀 맡게 해주겠다, 이런 뜻입니다. 아, 너 오늘 그냥 보내진 않겠어. 뭐 이런 뜻이에요. 아니, 은지가 아직까지 좀 장례식장에 갈 나이는 아니지. <laughs> 어? 장례식장 많이 갈 나이는 아니야, 아직 은지. 보면. 아, 좋은데 저거. 예. 차려. 나갔어요. 또 이것도 살려? 다 살리네, 다 살려. 야, 이것도 살리고 저것도 살리고, 예. 일단 버리는 게 없다. 어? 야, 지금 뭐 회 떴냐? 아, 광어회는 버릴 게 없더라. 나중에 머리통까지 버릴 게 없더라. 다 저기 뭐야, 국물 내는데도 또 아주 좋고. 예, 지금 김은지 선수는 무조건, 예, 살리겠다는 뜻이고. 야, 근데 이게 살 수 있냐, 인간적으로. 이 정도 되면 죽었을 것 같은데. 진짜 이거 살리자고 하는 거는 좀 에바 아닙니까? 예, 너무 심한 것 같은데. 자, 예, 살렸어요. 예, 무조건 살리겠다는 뜻이에요, 지금. 예. 무조건 살리겠다는 뜻입니다. 예, 우리 허준홍 선생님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예, 허준홍 선생님 감사해요. 네. 자, 지금 날일자 씌웠는데. <laughs> 아니, 아무리 생각해도 김은지가 너무한 것 같아. 야, 이거 다 살리겠다는 건 완전 도둑놈 심보지, 지금. 아니, 땡길 건 다 땡겨놓고 이걸 지금, 야, 이건 최정 언니를 너무 무시하는 거 아니냐, 인간적으로. 야, 최정 이거 진짜 살면서 이런 수모를, 이건 잡아서, 예, 이 수모를 없애버려야지. 아, 이거 용서가 안 돼. 예, 김은지는 계속 지금 나가는 거야. 안 죽는다 이거지. 태평양은 넓다. 태평양에서 나는 살 수 있다. 이게 죽겠냐 이런 거죠. 예, 아이, 지금 장난하냐 이거죠. 예, 이게 죽겠어? 이거 언니? 어? 아, 아니, 이게 바둑이 이렇게 되니까 재밌네. 최정이 공격하고 김은지가 수비하니까 재밌네요. 자, 이건 뭐 최정 입장에서는, 예, 완전히 울분을 갖다 토하는, 예, 진짜 이걸 대마를 다 잡아서 울분을 토할 것 같습니다.
아니, 뭐 이거 이 바둑은 뭐 개가 바둑으로 갈 것 같진 않고요. 예, 무조건 끝나는 건데, 예, 지금 뭐 누가 한 집 좋고 두 집 좋은 건 아무 의미도 없어요. 근데 나갈 데가 있나? 지금 뭐, 아니 나가봐야 여기 나가는 건데, 아니 밑에 흙이 살아만 있으면 아무 상관없는 거잖아 지금. 예. 붙였다? 가만히 늘면? 예, 느는 게 또 자세가 좋아요. 또. 괜히 이런 거 끼워가지고, 예, 백한테 기회를 주는 것보다 가만히 느는 게 정수입니다. 아니, 늘면 됩니다. 예, 가만히. 아무것도 아니에요. 어우, 뭐야. 안 늘었네? 그거는 어차피 뭐 갈 데가 없는데 뭐. 예, 갈 데가 없다는 얘기고. 자, 늘었다. 예, 일단 밑으로 이어야죠. 일단 그러니까, 예, 변으로 이어야 되는데, 최정 일단 뚫어서 일단 중앙을 접수하고 시작하겠다는 얘기네. 예, 중앙 접수하고 깔끔하게. 근데 왜 반쪽만 먹으려고 그러지? 예, 최정도 다 먹질 않고 반쪽만 먹으려고 하는 게 좀 약간 이상한데, 이거는 김은지 입장에서 나가고요. 이거 반쪽을 먹으면 이거 젖히면 요돌은 안 죽지 않나요? 이거 안 죽으면은 우면 다 지워지면 중앙만 잡은 거라서 집으로는 이겼다고 보기 어려운데. 예, 근데 최정은 왜 이렇게 만족을 하지? 이거 다시 늘어서 이거 막은 다음에 이거 들여다보고 이렇게 둬서 다시 잡으러 가나? 이렇게 둘 거였으면 여기 중앙을 찌를 이유가 없는데. 예. 설마 이렇게 돌아가진 않겠죠? 그러니까 최정은 보니까 이거 접수하고 이거 두면 여길 끊어서 싸우겠다는 얘기인가 보다 또. 예. 아니면은 여기를 들면 이거 날일자 둬서 이건 이거대로 잡고 이건 또 이거대로 잡고 해가지고 양타 치겠다는 얘기네. 양쪽 다 잡겠다. 그런 그림인 것 같아요. 어? 이게 뭐야? 어? 실화입니까? 이게 뭡니까? 중앙 죽는, 이게 뭐야? 중앙을 갖다 죽으면 안 된다는 얘기네? 이걸 호구 쳤네요? 에이, 이거는 심하죠. 아, 이거는 심하죠. 아, 이거는 뭐, 죽었지, 이거는. 와, 근데 김은지도 중앙이 죽으면 안 된다고 본 것 같아요. 아니, 중앙을 버리고 둬야 되는데, 둘 다 중앙 쪽을 잡으면 이겼다고 생각하고, 버리면 졌다고 생각하고 두니까, 이거는 이렇게 잘리면 여기 나간 거 다 악수인데? 이거는, 역전됐습니다. 오늘 바둑에서 처음으로 역전. 자, 최정이 역전했습니다, 여러분. 최정이 이길 것 같습니다. 분위기가. 아니, 여기 한 칸 뛰면 다 죽은 거 아니에요? 그냥 여기 한 칸 톡 뛰어. 제가 볼 때는 다 죽었을 것 같은데? 뭐 노리는 게 있나?
아니, 최정이 여기 한 칸 뛰는 게 제일 좋은 자리죠. 이거 한 칸 뛰면 그냥 다 잡은 거 아니에요? 어? 그냥 나이스 아니야, 나이스? 여기가 뭐가 좀 찝찝한가? 여기 뭐 나와 끊는 거 축인데? 여기 나와서 끊는 거 노리는 거 같은데 단수 치면 축이거든요? 없는데 제가 볼 땐? 별수가? 아, 여길 지금 찔렀다. 야, 이거는 시간 연장책인데요. 아, 시간이 없어서 뒀어요. 타이밍이 좋은 건 아닙니다. 근데 뭐 약간 그 김은지한테 뭔가, 예, 김은지 선수한테 뭔가 너 지금 여기 노리고 있는 거야 라고 한번 물어보는 듯한 느낌이야. <laughs> 너 여기 혹시 노리고 있니? 근데 이어주면은 아, 노리고 있구나 이렇게 거고, 안 이어주면은 아니었어 이런 거고. <laughs> 약간 예, 정찰병 보낸 느낌인데, 아니 정말 그런 느낌이에요. 정찰병을 하나 이렇게 둬서 야, 그거 한번 가봐. 거기 지뢰 있나 없나. <laughs> 약간 지뢰 찾기 하는 느낌인데 안 받아야죠 뭐. 이거는 안 받고 무조건 여기 살자고 해야 돼요. 지금 받아주면 안 돼. 아니 지금 시간이 없어 최정이. 예, 시간이 없으니까 둔 거예요. 안 받았죠? 예, 안 받는 게 정수지 무조건. 그거 어떻게 받아 거길. 예, 아, 최정이 여기 찌른 건 지금 완전 실수죠. 예, 대형 실수. 자, 그래도 아무튼 뭐 그래도 잡을 수만 있으면 되니까. 이 들여다보는 거 선수만 되면 진짜 좋은데. 예, 들여다보고 이을 때 여기 밭전자 두는 게 제일 좋습니다. 이게 근데 들여다볼 때 안 받을까봐 그냥 밭전자를 둬야 되는 건지 들여다봐야 되는 건지 좀 헷갈리네. 둘 중에 하나 둬야 되는데 들여다볼 거냐 말 거냐. 그냥 밭전자 뒀어요. 들여다봤다가 반발할까봐 그냥 둔 거예요. 자, 이제 우변 쪽으로 가야 되는데 우변 쪽으로 가서 살 수 있느냐의 문제입니다. 예, 진짜 살 수 있느냐 없느냐 우변 쪽으로 가서. 자, 지금 30초에 한 수씩 둬야 되니까 예, 정신이 없어요 둘 다. 어? 와, 이거 야, 너무하다. <laughs> 이거 빵따레만 거는 진짜 심하다. 야, 이거 빵따레만 거는 와, 이거 뭐 그냥 무슨 용가리 통뼈도 무슨 이런 용가리 통뼈가 다 있냐. 야, 이거는 진짜 말이 안 되는 거 아닙니까? 아니, 너무 말이 안 되는 거 아닌가? 이거는 이거 와도 이거 단수 친 다음에 한마디로 말하면 이거 와도 이거 단수 친 다음에 이거 단수 치면 이게 죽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만 죽어도 졌다는 얘기인데, 아, 심하죠. 예, 이거는 너무 심하죠. 이거 따른 건 들여다보고 여기 뭐 이거 두면 다 죽은 거 아닌가?
그러니까 여기에 뭐가 맛이 있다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 근데 이거 두면 여기 막아도 지금은 안 될 것 같은데. 이거 막아도 수상전도 안 되는 거 아니에요? 이거 두면은 그냥 이거 끊어 잡으면 이걸 따낸다는 얘기잖아. 그럼 이게 요 흑이 요 백보다는 수가 없다는 얘기인데 정말로 그렇게 수가 없나? 이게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이게 이렇게 되면 수상전이 백이 수가 많나요? 액면가루는 좀 많아 보이긴 하네, 정말. 예, 이거 노리고 두는 건데. 예, 지금 들여다보고, 아, 여기 지금 들여다봤죠. 이게 지금 있는 것 같아요. 야, 이거 지금 결정타 같아. 이거 이으면 따내겠다는 얘기인데, 아, 이거 이으면은 여기를 두겠다는 얘기죠. 이거 두고, 여기 이으면 이걸 따내겠다는 얘기거든요. 이 얘기는 뭐냐면, 나중에, 뭐 어떻게 된, 뭐, 아무튼 여기를 단수치고 이거 넘어가는 게 또 생기잖아요. 이거 약간 결정타 느낌 난다. 예, 지금 최정이 잘 둔 것 같은데. 예, 지금 치중관계 완전 결정타 아닙니까? 이거 받을 수가 없는데요? 거의 외통 같은 느낌 든다. 자, 붙였다. 예, 지금 여기 안 두면 다 죽으니까 일단 붙였다. 예, 가장 어려운 수입니다. 여기 지금 둘 시간이 없는 거예요, 한마디로. 근데 이거 붙였는데 여기 넘어가면 백이 다 죽은 거 아닌가? 이걸 넘어가면은 여기가 끊겨 있는 거거든요? 이게 지금 백이 다 죽었는데요? 거기도 사실 둘 시간이 없는데 둔 거예요. 예, 일단 여기 받아둔 다음에 선수로 여기 그냥 백이 뭐 살던가 말던가 하면 여기 넘는 순간에 다 죽었어. 여기 넘으면 다 죽었습니다, 백이. 예. 이거 흑이 여기 넘는 순간에 요 백 전체가 다 죽는 거예요. 젖혔다. 예, 거기가 좀 찝찝하긴 합니다. 아까부터 노리던 곳. 일단 끊어야 되겠어요. 예. 끊고 넣을 때 이거 이어도, 예, 문제는 없을 것 같아요. 그냥 이어도 문제는 없는 것 같아요. 예, 이어도, 왜냐면 넘어가지를 못해요. 여기 빈삼각 두는 게 있어가지고. 네, 우리 한 선생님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우리 한 선생님 고맙습니다. 예, 최정 팬이신 것 같아요. 최정 팬이신 것 같아요. 예, 지금 기분이 좋으시네. 아니, 이거는 받을 수가 없잖아요. 어떻게. 찔렀다. 예, 거기서부터 시작하는 건 맞아요. 예, 그거는 좋은 수입니다. 예, 거기는 진짜 좋은 수네. 예.
일단 타이밍상 거기가 좋아요. 아, 거기 아주 좋았습니다. 예, 예, 거기 빈삼각도 좋습니다. 예, 또 우리 형님들 또 아재 개그 나온다. 아재 개그. 정의는 승리한다. <laughs> 정의가 아니고 정의는 승리한다. 예. 아, 또 아재 개그 나오고 있어요. 예. 정의는 승리한답니다. 예. 지금 그 빈삼각이 먼저 두는 게 좋습니다. 이게 받기가 좀, 예, 애매하죠. 예, 여기 두면. 아니, 그리고 문제가 좌변 쪽에 치중이가 있어서 좌변 여기 치중간데 여기 넘어가면 흑이 여기 넘어가는 순간에 여기가 다 죽어요, 백이. 그러니까 여기 지금 폭탄 놔두고 지금 딴 데 두고 있는 거야. 이쪽 저쪽 다 걸려 있어가지고. 오, 야, 거기 둔 건 또 뭐냐? 예. 와, 전체 대마를 지금 다, 근데 여기가 중앙에 뭐가 있나? 중앙에 뭐가 있다고 생각하니까 이런 거 두는 거 아니에요, 지금? 어떻게든 엮으려고 그러는 건데, 근데 일단 느낌으로는 여기를 탁 막아버리면은 이쪽을 찌른다는 얘기죠? 예, 지금 교묘하게 지금 엮으려고 그러는데, 예, 이게 입구자 가야 되나 봐요. 다른 거 두면은 걸릴 확률이 높고, 근데 입구자 두면 갖다 붙이면 어떻게 되지? 일단 일감은 여기 갖다 붙이는 겁니다. 백도. 갖다 붙이는 거밖에 없는 것 같아요. 예, 뭐 일감이고 자식이가 아니고 그 수밖에 없는 것 같은데? 아, 붙였다. 예. 그러니까 거기밖에 없는 것 같아. 일단 일감은. 젖혔네. 최정도 지금 아슬아슬한데, 최정이 근데 약간 지금 좀 찝찝한 게 한 가지가, 자, 이거 한번 봐보세요, 여러분. 최정이 근데 약간 찝찝한 게 한 가지가 뭐냐면요, 이게 찝찝해요. 예. 그러니까 김은지 선수가 여기서 이걸 찌르니까 이쪽을 뒀잖아요. 이걸 둔 이유가 있어요. 이게 뭐냐면 여길 두면 이걸 찔러요. 그러면 이걸 두 점을 끊어 잡으면 이걸 따내면서 자연스럽게 넉점이 걸리죠. 이게 넉점이 죽으면 안 될 거 아니에요. 이건 여기 둬서 요 백돌이 죽어도 소용이 없어요. 이거 넉점 죽으면은 여기가 전부 다 흑집이 백집으로 변하는 거기 때문에 이걸 다 잡아도 불리해요. 이거 따내고 이거 다 잡아도 불리해요, 오히려. 그런데 이걸 입구자를 뒀을 때 이걸 찝었으면은 아주 곤란했거든요. 예, 최정 선수가 여기가 요거 당하면 곤란해요. 왜냐면 느는 순간에 여기를 두면 안 끊기죠? 그럼 여기를 받아야 되거든요. 그럼 이거 입구자 둔 다음에 여기 뛰면 다 죽었어요, 최정이. 그래서 최정이 지금 조심해야 되는 장면인데, 여기서 이걸 두니까 붙였다? 이것도 조심해야 되는 게, 여기를 이걸 찝으면 여기를 둬야 되거든요, 최정이. 그럼 이거를 느는 게 거의 절대 선수입니다. 그럼 여기를 받을 때 이걸 젖히면 어떻게 되는 거냐?
이거는 이거 찌른 다음에 끊으면 단수 치고 여기 두면 있고 늘었다. 제가 볼 때 요 대마가 죽지는 않을 것 같은데요. 예, 지금 최정이 제가 보니까 잘못 받았어요. 예, 지금 잘못 둬가지고 요 입구자가 제가 보니까 좋은 수가 아니고 실수예요. 예. 이거 뭔가 걸린 것 같다, 분위기가. 자, 지금 예, 찝어놓고 막았습니다. 는 게 아니고. 이거 지금 막은 수가 완전 떡수인데. 아니, 김은지 선수가 여기를 늘었어야 되는데, 늘었으면 지금 제가 볼 때 살 수 있었을 것 같은데, 이거 막는 바람에 망했습니다. 예, 이거 지금 큰 실수했어요. 지금 여기서 최정이 단수만 치면 지금 바둑 끝났습니다. 던져야 돼요. 자, 최정이 단수 치면 바둑 끝입니다. 이건. 아까랑 달라요, 분위기가. 이걸 단수 치면은 이걸 둬야 되는데 따내는 게 선수가 되기 때문에 이건 여기서 이걸 잡아버리면 끝났어요. 왜냐면 이거 단수 치면 이거 두고 여기 두면 아까랑 다르죠. 이걸 이렇게 두면 살았잖아요. 사는 순간에 전체 대마가 다 죽었는데? 이거 말도 안 되는 실수를 했어요, 지금. 김은지 선수가 이걸 늘면은 안 죽거든요, 한 점이. 그러면 여기를 받아야 되는데 이거 막았으면은 이거는 이렇게 두고 여기 두면 이거 단수 쳐서 백이 살잖아요. 요거만 잡는 거잖아요. 요거 살잖아요. 아, 이거 큰 실수했습니다. 예. 단수 쳤죠? 이거 끝났어요. 최정이 이겼네. 이거 단수 치면 끝났습니다. 예. 자, 지금 최정 단수 쳤는데 끝났어요. 이건 여기 두고 요거 밑으로 단수 쳐서 잡으면 끝이에요. 이거 최정이 이겼네. 돌고 돌아서. 이거 밑으로 단수 쳐야 돼요, 지금. 여기서 실수하면 안 됩니다. 밑으로 단수 치는 게 정수예요. 여기가 왜 실수하기가 좋냐면 조심해야 되는 게 이걸 치면 안 돼요. 이건 단수 치고 여기 둘 때 이거 받으면 이건 여기 빠지고 요거 밀고 들어가면은 백이 사는 모양이에요. 잡으러 오면은 뛰어서 흑이 죽습니다. 전체가. 그런데 이거를 요렇게 치면 아무 문제가 없어요. 이렇게 치면은 이거 두고 호구 치면은 여기 받고요. 이게 아까 전하고 좀 다르잖아요. 밀면 맞고 이거 둔 다음에 여기 두면 이게 치받아서 살아있어요. 그럼 흑이 전체가 다 죽었죠. 아, 이거는 대마 다 죽어서 끝났어요. 야, 최정이 이기네. 와, 최정이 지금 대마 다 잡은 것 같습니다. 자, 지금 이었는데 밑으로 단수 치면 끝입니다. 최정이 이것만 발견한 끝. 밑으로 단수만 치면 끝입니다. 밑으로 단수. 오셨어요. 아니, 밑으로 단수 치면 끝이에요. 지금 다 잡았어요. 예, 대마.
설마 그 수를 못 보진 않겠지. 여기까지 와서 그 수를 못 보진 않겠지. 예. 발견만 하면 끝. 예, 그거는. 오, 이거는 얘기 돼. 완전히 오셨습니다. 예, 지금은. 아니, 뭐 대마가 다 죽었는데 뭐. 다 키워서 다 죽은 거라서 이거는 사석작전이 아니고 그냥 몰살 당한 거예요, 몰살. 아우. 단수 쳤다. 아, 이거 안 돼, 안 돼. 은지 다 죽었어. 예, 빈삼각도 좋아요. 예. 젖히면 혹시 패할까봐. 예. 뭐 패 같은 거, 아, 이게 묘수구나. 아, 이게 묘수다. 아, 이게 지금 끝내주는 묘수가 나왔습니다, 여러분. 아, 생각해보니까 그렇구나. 이게 왜 묘수냐면 이걸 막잖아요. 어우, 최정이 이런 게 진짜 세. 예, 이거 막잖아요. 역전이에요. 치받은 다음에 지금 보니까 이렇게 끊는 수가 있습니다. 이쪽으로. 이거 두면 단수 쳐서 오히려 흑이 다 죽고요. 이걸 두면 나가서, 야, 최정 기가 막히네. 이게 이렇게 돼서 패가 되는데 이 패는 완전히 공짜 패잖아요. 백의 입장에서. 이거 두면 되니까. 예, 이렇게 되면은 김은지가 다시 역전이네요. 최정이 이 장면에서 이 빈 삼각이 묘수입니다. 이거 두는 거는 젖혀서 이거 두면은 여기 둘 때 치받으면 살아있어요. 그죠? 이거 두면 따내고 여기 두면 나가서, 예, 이거는 나가면은 지금 봉쇄가 안 되니까. 백이 다 죽었습니다. 와, 최정 기가 막히다. 빈삼각의 묘수. 빈삼각이 묘수네요. 오, 이거는 정말 예술인데? 빈삼각의 묘수로 끝났습니다, 바둑이. <laughs> 아니, 이수, 이거 얼떨결에 귀 막았으면은 졌어요, 최정이. 아, 저건 진짜 묘수였네. 예. 멋지다. 예, 멋져요. 완벽합니다, 정말. 마지막 순간은 정말 완벽합니다. 아, 진짜 전 진짜 예술이네. 예, 멋있는 정도가 아니네. 이건 던져야 될 것 같은데? 아니, 이거는 뭐 살 방법이 아예 없는데요? 그냥 그 한 방으로 모든 게 끝나버린 것 같아요. 예. 이제 중앙 쪽 해보는 것밖에 없죠. 중앙 쪽 말고는 해볼 게 아예 없잖아요. 예. 이쪽으로는 안 되는 거고. 예, 요게 마지막인데, 근데 여기 석점 죽는 게 있어가지고, 예, 소용이 없습니다. 예, 왜냐면 아까 전에 여기 찔러놓은 게 있잖아요. 예. 최정이 여기 찔러놓은 게 있어가지고, 중앙 쪽은 해볼 게 없어요. 최정이 이 바둑 이기면은 다시 돌아오는 거죠. 예. 예, 집 나갔다 다시 돌아오는 거죠.
이게 치받는 수밖에 없는데 치받으면은 끼우는 수 때문에 안 돼요. 예, 치받는 거 끼우는 것 때문에 안 됩니다. 야, 최정 멋있다. 예, 오늘 최정 팬 여러분들이 전부 다 지금 대동단결해가지고 계시는 건데, 사실은 오늘 최정이 질 것 같은 분위기잖아요. 그러니까 다들 지금 마음이 안 되셔가지고 차마 에이, 최정의 마지막 모습을 내가 오늘 보고 싶지 않다 그래가지고 안 보시는 분들도 많거든요, 오늘. 근데 오늘 최정 팬 중에서 아, 나 오늘 최정 질까봐 안 보신 분들은 너무 억울하시겠어. 정말 너무 억울하시겠습니다. 예, 그건 귀 젖히면 됩니다. 아니, 무조건 젖혀야 돼요. 젖히는 거 말고는 안 돼요. 여기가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 살 수가 없는 게 자체로 안 되게 되어 있어요. 절묘하게. 이게 이제 여기 젖히잖아요. 그러면 이런 것까지는 여기 두면 이거 끼워서 이거는 돼요. 근데 이제 여기 따내야 되는데 이렇게 되면 그냥 여기를 받았다 치면 이렇게 받으면 살 수가 없는 게 여기 두면 이거 두고요. 예, 요거 이게 찝는 게 선수죠, 이게. 이거 두고요. 요렇게 두면은 이거 둬가지고 이거 젖히면 이게 여기 자체는 잡는데 요건 찝어서 이렇게 되면 살 수가 있습니다. 예, 다 죽죠? 이게 오히려. 근데 그냥 여기를 갖다가 이어도 그만인 거죠. 여기 석점 죽는 게 있으니까. 그러니까 여기서 집을 안 나게 하는 방법이 여기 석점이 죽는 게 있으니까 아무것도 안 해도 된다는 거예요. 아니 최정도 옛날에 이렇게 뒀어요. <laughs> 그러니까 최정도 옛날에 어렸을 때 바둑 치면 이랬기 때문에 뭐 별로 뭐 이상하진 않을 거예요. 예, 지금 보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최정은 옛날에 안 그랬을 거라고 생각하시지만 최정도 예전에 그랬기 때문에 똑같은 상황이에요. 예, 최정 어렸을 때 저랬어요. 아, 던졌네. 예. 야, 오늘 최정이 김은지에게 초반에 나빴는데 중반 이후에 완벽했습니다. 아, 정말 오늘 대마를 몇 개를 잡은 겁니까? 예. 대마를 몇 개를 잡으면서 아직 내가 1위다라는 걸 보여줬고 건재하다는 걸 보여줬고요. 일단 최정은 결승전에 진출했고요. 이제 김은지 선수는 패자조에 가서 스미레하고 두겠습니다. 예, 패자조 내려가서 스미레한테 이기면은 다시 최정하고 최종 결승전 두겠습니다, 여러분. 예, 이게 패자조가 있기 때문에 끝난 건 아니에요. 예, 그래서 예, 최정은 일단 최종 결승전 진출했고요. 김은지 선수는 패자조에 내려가서 예, 스미레와 대결을 해가지고 이기면 다시 한번 예, 최정하고 대결을 펼치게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예, 오늘 늦게까지 함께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예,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좋은 하루 되십시오. 예, 여러분 감사합니다. 오늘 고맙습니다.